자, 오늘은 이 친구, 예, 석유난로죠. 어, 파세코 Camp ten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거 택배 온 거 그대로 놔뒀고요. 한번 우선 개봉부터 할게요. 네. 보면은 가방이 있네요, 가방. 설명서. 아, 이거 따로 주네요, 자바라. 그리고 자, 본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제가 찾은 게 요건데요. 아, 제가 한번 말해드릴게요. 아, 사용 연료는 등유, 실내용 등유고요. 그리고 발열량은 삼 점 오 킬로와트, 그리고 탱크 용량은 오 점 삼 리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품 중량은 육 점 이 킬로그램, 그리고 연속 연소 시간은 최대 열다섯 시간. 네. 그리고 점화 방식은 수동 점화고요. 음, 난방 면적은 이십 제곱미터로 되어 있네요. 네. 한번 이거 제가 기름도 넣고, 어, 한번 점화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급유통이 있어요. 급유통을 열고 한번 이제 실내 등유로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옆에는 게이지가 보이는데, 어, 빨간색 전으로 넣으시라고 지금 설명서에 지금 이렇게 써져 있어요. 기름 좀 넣어볼게요. 와, 게이지가 살살 올라가는데요? 되게 신기하다.
아니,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어이구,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오씨, 잠시만요. 오씨. 아, 지금 촬영하다가 지금 기름 넘쳐가지고 지금 다 닦고 왔어요. 아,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어, 게이지 보이시죠? 게이지. 네. 요 게이지가 지금 보시면은, 어, 풀이 넘어 있잖아요. 빨간색이. 원래 여기 끝까지 올라가면 안 돼요. 딱 검은색까지만 되게끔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채워야 되는데 지금, 어, 촬영하려다 보니까 지금 카메라 가져간 사이에 꽉 찼어요, 지금. 원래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 이거를 보면은, 어, 이렇게 손잡이 같은 게 있어요. 손잡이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거를 열면은 열고 여기다 점화를 하는 거예요. 네. 보시면 제가 심지를 올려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심지를 올리고 내리는 이 버튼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으로 올리면은 보세요. 여기에 심지가 이렇게 나와요. 하얀 심지 보이시죠? 네. 이게 심지예요, 심지. 그리고 반대로 내리면, 내리고 있어요, 지금. 심지 없어졌죠? 네. 그래서 요 심지를, 아, 이걸로 올리시고, 그리고 이거 연 다음에 여기다 불을 붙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불을 한번 붙여볼게요. 네. 아, 신기하다. <laughs> 신기합니다. 지금 불이 되게 살살 올라오고 있어요. 네. 자, 아, 슬슬 이게 따뜻한데요, 이제. 음. 음.
자, 불이 지금 완전히 붙었고요. 어, 지금 바람이 살짝 부는데도 꽤 잘 견디네요. 그리고 이게 어, 꽤 따뜻해요, 꽤. 예. 어, 생각보다 성능이 되게 좋네요. 네. 이게 가격 제가 인터넷 최저가로 구만 구천 원? 네, 구만 구천 원에 구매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 어, 파세코 Camp-10 아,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괜찮네요, 나름. 네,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네, 이쁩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Sometimes the talk is real. Sometimes the talk takes me to the place I wanna be going. Sometimes the talk takes you down. Suddenly, everything's falling.